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기도 했었고 그 글을 올렸던 시점 자체가 음, 오, 어, 이번 회차가 적특, 어, 적중특례 처리 때문에 조금 결과 자체가 늦게 나오면서 커뮤니티 글도 조금 늦게 올렸어요. 그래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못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 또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어, 결국에는 멤버십을 어, 원래는 할 생각이 없었는데 결국에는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하게 된 이유와 그리고 뭐 이거 가입하는 부분, 그리고 그 가입을 했을 때 어떠한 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기존의 좀 취지와 다르게 어, 그 제가 이제 그 전에는 그 영상 후반부에 항상 베팅 내역을 공유를 했었어요. 사진으로 첨부를 해서. 근데 이제는 어, 일반 회원분들한테는 어, 그 뭐 기존 체제와 바뀐 점은 없는데 단지 그 베팅 내역 사진만 조금 없어지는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 자, 이 글 자체는 제가 그, 어, 멤버십 가입을 하신 분들만 보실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회원 전용이라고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그 회원들에게 쓰는 글이, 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가 멤버십을 하게 된 가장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면, 어, 보통의 구독자분일 수도 있겠지만 구독자분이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제 시청 조회수 그 수를 보면은 제가 구독자가 사천 명인데 어쩔 때는 만을 넘은 적도 있었고 뭐 팔천, 구천, 이번 회차도 또 팔천이 넘었었죠. 그만큼 좀, 어, 제 그 구독자 수에 비해서 조회수가 좀 높은 편이기도 하고, 또 보면은 막상 그 좋아요 수를 보면 다른, 어, 분들과 좀 비교를 했을 때, 어, 조회수는 뭐 조금 적거나 아니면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음, 좋아요 수는 한, 어, 세네 배 정도가 차이가 날 때가 많아요. 그런 부분 보면은, 어, 구독을 하지 않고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유튜브에는 분석 이런 게 있는데 그 분석을 봤을 때에는 물론 구독을 해주시고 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구독을 해주지 않, 하시지 않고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종픽과 초안픽의 설명을 좀 정보나 이런 제가 보는 경기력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부분을 보지 않고 오로지 최종픽의 그 배팅력만 보시고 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자체가 어, 뭐 구독을 하시든 안 하시든 그거는 개인의 자유긴 한데 그 부분만 보고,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경기력 부분이나 아니면 제가 뭐 보는 시선 이런 부분을 보시지 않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제가 어제 봤었던 댓글인데 어, 이 댓글 자체가 여기 조금 있었어요. 근데 어, 이런 댓글 자체가 최근에 좀 어, 많이 올라오는 편이기도 하고, 저는 사실 크게 신경을 쓰진 않습니다. 어, 이 부분 자체가 채널이 어, 근데 이제 채널이 점점 커지고 그렇게 된다면 어, 이런 분들이 점점 많아질 것 같아요. 또 이분 자체가 그 전에 뭐 아예 처음 보는 분이 아니고, 제가 웬만하면 뭐 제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웬만하면 댓글을 다 달, 답니다. 댓글을 다 다는 편인데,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이제 유튜브 자체에서 뭐 스팸 처리를 하는 건지, 뭐 이제 뭐 불법 토토 광고나 아니면 어 뭐 그런 글이 아닌데도 자동으로 스팸으로 스팸일 수도 있는 그 댓글이라고 해서 그렇게 제가 처리한 게 아닌데 유튜브 자체적으로 한 거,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돼서 그 댓글 자체가 뭐 알림은 떴는데 제가 댓글을 달려고 들어가면 그 댓글 자체가 없어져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 제외하고는 다 댓글을 다는 편인데, 이 분이 올렸을 때도 어 제가 자고 있다가 이제 일어나서 어 댓글을 달려고 했는데, 댓글을 달려고 하니까 또 그 삭제가 된 건지 뭐 삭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댓글 자체를 보지, 보진 못했는데, 이분이 어 그 전에도 이제 그래서 제가 뭐 댓글을 다 다는 편이어서 웬만하신 분들은 댓글을 자주 달아주시는 분들, 아니면 처음 다셨더라도 이분이 처음으로 단 건지 아니면 그 전에도 달았던지 이 부분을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분이 처음으로 댓글을 다신 분이 아니라는 게 좀, 어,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분이 그 전에는 이제 좋은 말만 해주시다가 이번에 좀 결과가 좋지 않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또 그런 부분이 점점 많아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하게 됐고요. 사실 토토만을 좀 전문적으로 하는 제가 유튜버다 보니까 좀 다른 유튜브는 어, 하고 있진 않아요. 뭐 이것만 하고 있는데, 음, 아무래도 토토다 보니까 돈과 관련된 문제고 적중이 되지 않으면 욕을 먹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다만 욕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구독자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구독자가 아닌 일반 시청자분들이 많고요. 또 베팅 내용만 보시는 분들이라는 점, 그리고 저는 사실 이런 댓글을 봤을 때 그냥 차단하거나 삭제하면 그만이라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데, 어, 이 가족이, 제 가족들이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을 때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을 했었어요. 아무래도 그런 뭐, 어, 좀 나중에 뭐 이런 악플 같은 거 좀 시달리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사실 저는, 어, 뭐 이런 쌍욕 자체가 뭐 군대에서도 그렇고 많이 봤, 어, 들었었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진 않는데, 가족들이 좀 상처를 받을까봐 이렇게 멤버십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가족들이 좀 볼 것 같아서 그래서 이게 바뀌는 점이 어떤 이, 어, 이유 자체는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하게 됐고, 점점 이렇게 댓글을 쓰시는 분들이 최근에도 좀 많았어요. 많았는데도 제가 뭐 차단을 하거나 아니면 뭐 삭제를 하거나 이런 편이었는데, 또 이렇게 또 올라오다 보니까, 어, 예, 더 이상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점점 더 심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어, 조치를 취하게 됐고요. 그래서 기존에 구독을 하지 않고 베팅 내역만 보시는 분들이, 음, 제 그 멤버십 그 비용은 이천 원, 한 달에 이천 원. 토삼님도 이렇게 해서 멤버십을 하셨고, 저도 딱 이천 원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에게 부담이 가지 않는 선에서. 그래서 이런 돈을, 어, 구독자분이 아니고 제 픽을 보고 욕하시는 분들이 절대 저한테 이, 이 돈을 한 달에 이천 원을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판단을 해서 이렇게 멤버십을 하게 됐고요. 멤버십은 말씀드렸다시피 강요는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멤버십을 가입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어, 기존에 멤버십을 가입을 하지 않았던 분들과의 약간 뭐 이천 원이라는 그 한 달에, 어, 투자 비용이 있다 보니까 좀 차별점, 어, 이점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생각한 거는, 어, 제가 이렇게 최종 픽을, 어, 영상 마지막에 이렇게 공유를 했었죠. 이번 회차 최종 픽인데 이 최종 픽을 영상 마지막에, 어, 공유를 하지 않을 겁니다. 어, 다만 멤버십을 가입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렇게 따로 그냥 사진으로, 어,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겠지만 거의 아마 사진으로 커뮤니티에, 어, 회원 전용으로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기존에 공유했던 건 이렇게 삼만 이천 원 픽이었고요. 제가 공유드리지 않았던 픽이 두 개가 있었어요. 항상, 어, 삼만 이천 원을 픽을 하고 구천 원과 사천 원 이렇게 픽을 했었는데, 구천 원은 두 경기 지우는 이 픽, 이 픽이, 어, 저, 제 방송을 꾸준히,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오히려 최종 픽보다 적중률이 좀 좋은 편입니다. 이번 회차도, 어, 다섯 경기밖에, 다섯 경기 밖에라고 표현을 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어쨌든 다섯 경기를 좀 틀렸고요. 어, 그리고 이 사천 원 픽은 거의 최종 픽과 적중률은 비슷하긴 한데 이런 픽은 거의 진짜 역배로, 어, 독식 픽이거든요. 그래서 이 픽도 공유를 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픽 같은 경우에는 뭐 알라베스 뭐 승이나 이런 식으로 좀 역배를 보고, 뭐 볼로냐 제노아 이렇게 역배를 보고 가는데, 이런 맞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의외로 또 라치오 인터밀란 이런 부분도 좀 적중률이 어느 정도 좀 좋은 편이어서 이렇게 세 개를 공유를 드릴 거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 멤버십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어, 영상을 못 보냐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기존의 틀대로 초안픽과 최종픽은 그대로 영상 업로드를 합니다. 내일 이피엘 최종픽이 올라갈 거고요. 수요일에 라리가 최, 어, 초안픽이 올라갈 거고 금요일에 최종픽이 그대로 올라갈 겁니다. 다만 기존의 초안픽과 최종픽에는 베팅 내역을 올렸었는데 영상 후반부에 항상 베팅 내역이 있었죠. 근데 초안픽은 동일하게 베팅 내역을 올릴 거예요. 그 말 그대로 초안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최종픽 같은 경우에는 베팅 내역을 일반 영상에는 올리지 않을 겁니다. 영상 후반부에. 음, 즉 최종픽 베팅 내역과 공유드리지 않았던 이 일, 이 번 이렇게 세 개의 픽은 멤버십 분들에게만 커뮤니티에 사진으로, 어, 공유를 합니다. 그렇지만 멤버십을 굳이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제가 강요드린다고는 말씀을 드리지 않았죠. 최종픽 베팅 내역만 없을 뿐이지 한글표로, 어, 기존에 이렇게 했었던 이게 아마 삼십오 회차에 있었던 K리그 있었던 픽인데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초안 픽은 어차피 베팅 내역을 공유를 하고요. 최종 픽은 이렇게 공유를 합니다. 다만 이렇게 한눈에 사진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멤버십 분들만 볼 수 있고요. 멤버십이 아닌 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제 구독자나 아니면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주셨던 분들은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멤버십을 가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렇게 공유를 드리면서, 어, 최종픽 베팅 내역을 공유드리지 않고 멤버십을 하는 이유가, 절대 그 제 욕을 하시는 분들은, 어, 절대 이걸 하나하나 영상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아, 얘 이렇게 했네, 아, 이렇게 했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 베팅 내역 하나만 보고 제가 영상을 올리면 최종픽을, 어, 경기가 시작하기 전에도, 어, 회차가 시작하기 전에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지만 회차가 끝난 이후에도, 어, 조회수가 좀, 어, 조금씩 높아져요. 그 이유는, 어, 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음, 결과가 좋게 나오지 않았다면 욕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면, 어, 그런 분들이 이런 수고와, 어, 수고스러움을 과연 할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봐야, 이십 분이 넘는 동영상을 하나하나 찾아봐야 되는 불편함이, 어, 있을 거예요. 어, 물론 멤버십을 하지 않고 기존에 하셨던 구독자분들에게도 이런 부분을 조금 죄송하게 생각을 하지만 또, 어, 절대 이렇게 한다면 절대 그 욕을 하시는 분들 절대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저는 멤버십 분들에게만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멤버십을 굳이 가입을 하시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멤버십을 가입을 한다면 이렇게 픽 세 개를 한눈에 사진으로, 어, 핸드폰으로 볼 수 있다는 그런 이점이 있고요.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육 개월밖에 되지 않은 시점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려서 조금 너무나도 죄송하고요. 또 구독을 하지 않고 영상에 뭐 좋아요와 뭐 제대로 된 설명을 듣지 않은 채로 베팅 내용만 확인하고 욕을 하시는 분들 때문에 어, 그 전에 정말 감사한 그 구독자분들이 조금 피해를 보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너무나도 좀 죄송한 마음이 가득하고요. 이런 식으로 채널을 좀 운영을 하게 되면, 멤버십을 활용을 하게 되면 더 이상의 구독자는 어, 지금에서 구독자가 어, 늘지 않을 것 같아요. 기, 예전처럼 했다면 기, 구독자는 어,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날 텐데, 이렇게 하면 구독자는 더 이상 늘진 않고 오히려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지금의 구독자분들에게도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 채널이 더 커진다고 가정했을 때 어, 커진다면 욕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멤버십을 하게 되는 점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채널을 운영해 가는 과정에 있어서 저는 시행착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더 이상 지금의 체제를 바꾸지 않을 예정이고, 분석을 열심히 해서 어, 좋은 결과로 보답하는 축구 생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가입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아직은 이제 영상에 제 채널을 만약에 들어가신다면, 어, 이렇게 채널을 들어가면, 이 제 채널이라서 그런데, 어, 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분이, 이 유튜버 분이신데, 어, 제가 롤을 좋아해서 롤을 방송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제 이름을 치면 이렇게, 어, 구독 버튼이 있고 옆에 가입이라고 뜰 겁니다. 저는 아직, 어, 완료가 되지 않아서 아직 뜨지는 않으실 텐데, 이렇게 가입을 누르시면, 음, 이거는 모바일에서 되시진 않아요. 오로지, 어, 그 인터넷으로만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가입을 신청을 하시면, 이, 어, 이제 뭐 배지 같은 게 있고, 또 배지보다 중요한 게 커뮤니티에 제가 이런 부분들을, 어, 사진으로 올리는 그런 부분들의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가입을 하면 뭐 신용카드 뭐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그래서 가입을 해주시면, 어, 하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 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은 한 이천 원짜리 하나랑 이렇게 삼천 원짜리 하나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천 원과 삼천 원의 차이는 없습니다. 이천 원이든 삼천 원이든, 어, 멤버십 가입만 하시면 제 픽을 모-, 어, 다 보실 수 있고요. 제가 픽을 두 개를 만든 이유가, 아, 아, 그 가-, 멤버십을 두 개를 만든 이유가 이천 원만 하셔도 되는데, 어, 혹시나 뭐 제가 후원 계좌나 이런 부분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조금 더, 어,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어, 천 원만 더 해주시는 거에도 그 이천 원 가입하는 거에도 감사하기 때문에 또 그냥 삼천 원으로 가입해 주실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삼천 원으로 또 하나를 만들었고요. 어, 저는 앞으로도 후원 계좌는 만들지 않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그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다시피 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악플을 쓰시는 분들 중에서 어, 얘, 어, 돈도 골라서 그런 것 같다, 돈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 돈 때문은 절대 아니고요. 만약에 제가 돈을 생각을 했다면 기존에 뭐 후원 계좌를 그 전에 올렸고 뭐 그랬을 텐데 저는 후원 계좌를 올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제가 돈을 바라고 했었던 부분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 뭐 커피나 뭐 이런 뭐 대접을 해, 해주고 싶다, 뭐라도 드리고 싶다 이런 분들도, 어, 은근히 계셨어요. 댓글에 남겨주셨던 분들에. 근데 제가 그 댓글에 항상 마음만 받겠다고 말씀했던 이유가 어, 저는 뭐 후원이든 이런 부분을 절대 받지 않을 생각이었고 멤버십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점점 이런 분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멤버십을 부득이하게 좀 하게 됐고요. 그로 인해서 구독자분들이 좀 피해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 다시 한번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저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멘탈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거에 있어서 하나도 흔들림이 절대 없는데 음, 가족들도 이 제 영상을 보고 있다는 점에서 이런 부분을 본다면 어, 조금 저한테 직접적으로 얘기는 하진 않겠지만 조금의 상처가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어, 본인의 자식이고 뭐, 뭐 누군가의 동생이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하게 됐고요. 어, 뭐 혹시나 뭐 댓글에 가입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아니면 가입을 했을 때 이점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다 라고 말씀을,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궁금하신 사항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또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이피엘, 음, 초안픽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분석해서 좋은 결과, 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